안녕하세요. 소신경입니다. 오늘은 날짜 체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거는 뭐 메모장이나 그림판 같은 거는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현재 시간을 비교를 해서 경과된 시간이랑 같은지 요거 체크하는 건데요. 일단 새로운 스크립트에 날짜 체크 하나 추가를 하고요. 여기 보면 여기 타겟 비교 대상 날짜랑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 조건이 있고 비교 옵션이 있는데, date time 같은 경우는 날짜와 뒤에 있는 시간, 초까지 시분초 요까지 이제 전체를 다 비교를 하는 거고, 데이트는 단순히 날짜만 비교를 해요. 그래서 시간 이 뒤쪽에는 비교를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데이트를 선택을 하면 연, 월, 일이라서 이거는 유니크하게 딱 한 번만 실행이 되고 말겠죠. 그쵸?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뒤에 이제 시간, 분, 초가 없기 때문에 스크립트가 반복을 하다가 다시 이제 이 비교 조건을 만나면 하루 안에서는 계속 이제 같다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제 좀 더 이제 비교 텀이 길면, 하루 이상 되면은 모르겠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이제 그 날짜에 대해서는 계속 같다고 이제 하겠죠. 그 다음에 비교 옵션에 타임이 있는데 얘는 날짜는 무시하고요. 연월일은 무시하고 시분 초만 가지고 비교를 해요. 그래서 초까지 있기 때문에 1000분의 1초 요 사이에서 스크립트가 반복하면서 비교를 한다고 하면 계속 같다고 나오겠죠. 하지만 1초 이상 걸리 텀이 있다고 하면 한번 그 조건에서 true, 참 조건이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르다고 조건이 나옵니다. 다만 얘는 이제 타임으로 하면 다음 날에 또 시간만 비교를, 날짜가 없이 시간만 비교를 하게 되면 해당 시간 분 초가 되면 다시 또 이제 같다고 판단을 하겠죠. 그래서 매일 같은 시간에 실행되는 조건이라고 하면 요거 타임을 써도 돼요. 하지만 단순히 그냥 날짜하고 시간 요 두 가지만으로 비교하기 때문에 기능상 좀 약해요. 그리고 또 얘는 이제 무조건 동기화 방식으로 이제 동작을 하기 때문에 비동기적으로 처리해야 할 필요가 있을 때는 요걸 쓸 수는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이제 비교하기 위한 조건이고, 만약에 이게 어떤 비교 조건이 성립을 하면 비동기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이제 스크립트, 여기 보면 이쪽으로 이제 아이디를 이동을 해서 여기 스크립트 실행에 여기 비동기로 동작하게끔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아니면 여기 시간 쪽에 보면 이건 조건은 아니고 그냥 예약 작업을 등록을 하는 건데, 여기에 보면 얘도 이제 비동기적으로 실행을 시킬 수 있어요. 얘는 이제 crontab 형태로 동작하게 되는데, 이건 나중에 좀 할 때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요거 같은 경우가 훨씬 더 이제 강력하죠. 여기 이 패턴, crontab 패턴에 맞춰서 실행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더 강력하게 뭔가 체크를 하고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비동기적으로 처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날짜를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지금 뭐 단순히 동영상을 만드는 거라서, 그래서 시간만 체크를 해가지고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시간이기 때문에 항상 비교 대상 시간은 현재 시간으로 동작을 해요. 근데 이제 현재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요 비교 대상 타임이 현재 시간으로 자동으로 계속 갱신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고정돼 있지만 실제 스크립트가 실행이 되면 현재 시간으로 세팅이 돼서 계속 이제 비교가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현재 시간이 아니라고 하면 이 타임하고 여기 타임하고 여기 다 고정적이죠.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면 무한 루프에 빠지게 됩니다. 왜냐면 이 비교 대상 시간도 흐르지가 않고 내가 픽스 시켜 놓은 여기 날짜, 비교할 날짜하고 시간 얘도 흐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변화가 없기 때문에 항상 다르다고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런 만약에 현재 시간을 false로 놔둔다고 하면 날짜와 시간 같은 경우는 어떤 다른 로직에 의해서 변수에서 계속 가지고 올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해줘야만 정상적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테스트니까 현재 시간을 true로 해놓고, 그럼 이제 비교 대상 시간은 현재 시간으로 계속 갱신이 되겠죠. 얘가 체크하는. 근데 이제 이렇게만 해서는 이게 구분이 안 돼요. 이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지 여기 로그를 계속 볼 수도 없고, 그래서 일단 비교 옵션은 타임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조건은 이퀄로 일단 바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만약에 뭐 시간이 경과 해당 시간에 딱 맞으면 이퀄이면 아마 같은 조건으로 갈 거고, 조건에서 여기 똑같이 있어요. 이하 아니면은 뭐 초과, 그 다음에 뭐 같거나 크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텀이 길더라도 이 시간 이상이 됐으면 참으로 또 그 같은 참 조건으로 갈 수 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체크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여기 날짜 체크에 아이디 지정을 해줄게요. 얘가 이제 시작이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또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연도 하나 추가를 할게요. 그리고 지금 같음으로 조건을 했기 때문에 얘가 한 사이클 도는데 어느 정도 delay가 있겠죠. 500ms로 하고 그 다음에 함수 쪽으로 가서 함수의 액션 이동 얘를 날짜 체크로 보냅니다. 이렇게 하면 그래서 체크를 하고 참이든 여하튼 간에 지연으로 가서 액션 이동을 만나서 다시 시작으로 가고, 이렇게 되면 500, 여기 지연을 500ms를 줬기 때문에 요거 두 번 돌 때마다 현재 시간이니까 요 비교 대상 시간 여기에 1초씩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증가를 하고 이제 그 참이면 빠져나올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날짜에 보면 액션 이동이 있고 빠져나오기 위해서 그냥 더미로 하나 그룹 하나 추가를 해주고요. 예, 종료라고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 상태에서 같으면 종료로 빠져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시간이 8시 45분인데 시간을 보면 지금 현재 시간이 8시 45분이니까 뭐 46분 뭐 이렇게 해주고요. 뒤에 millisecond 있는데요. 이건 뭐 크게 무시됩니다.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46분, 지금 46분 넘었네요 또. 47분으로 해놓고 이렇게 47분 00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실행을 시키면 이게 47분이 될 때 저희 시간을 좀 보면 지금 20, 30초 정도죠. 예, 실행시키면 이게 30초 될 때까지 저걸 한번 띄워놓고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